임영웅 마이너스 정동원 마이너스 진해성 마이너스 장민호 마이너스 박서진 트로픽 랭킹 탑오 트로픽 랭킹 탑오가 공개됐다. 삼십 일 트로스타 투표 웹서비스 트로픽은 남녀 슈퍼노바 위클리 투표에서 주간 득표수로 집계되는 데이터를 통합한 트로픽 랭킹 결과를 발표했다. 일 일부터 이십팔 일까지 사 주간의 투표 결과를 합산, 순위 관계없이 사 주 누적 집계 총합 포인트가 백오십만 포인트 이상일 경우 명동 전광판 서포트를 받는다. 그 결과 일 위 임영웅 삼백칠십구만 구천칠백삼십 포인트, 이 위 정동원 이백사십이만 팔천팔백이십 포인트, 삼 위 진해성 이백사만 칠천오백이십 포인트, 사 위 장민호 백구십구만 삼천백구십 포인트, 오 위 박서진 백구십육만 삼천구백 포인트, 이 서포트 주인공으로 선정됐다. 이들을 위한 명동 전광판 상영은 유월 오일부터 칠일까지 삼 일간 진행된다. 서울 을지로 입구역 롯데 에비뉴엘 정문 맞은편 리모와 명동스토어 옥상 오 개 전광판에서 만날 수 있다. 유월 오일 신곡 발표 임영웅, 트로픽 남 일 위. 가수 임영웅이 트로픽 위클리 투표 남성 가수 부문 일 위를 차지했다. 삼십 일 트로스타 투표 웹서비스 트로픽은 이십이 일부터 이십팔 일까지 진행된 위클리 투표 결과를 공개했다. 투표 결과 남성 가수 부문에서 임영웅이 구십일만 구천이백오십 포인트로 일 위를 기록했다. 임영웅은 티비조선 내일은 미스터트롯에서 일 위인 진을 거머쥐며 본격 임영웅 시대를 열었다. 이제 나만 믿어요. 히어로 휘별빛 같은 나의 사랑한 사랑은 늘 도망가 다시 만날 수 있을까 폴라로이드 등을 발표했다. 지난해 전국 투어 콘서트와 연말 앙코르 공연을 성료하고 올해 이월 미국 공연까지 성공적으로 마쳤으며 삼월에는 공연 실황을 담은 영화 아임 히어로 더 파이널로 극장가를 점령했다. 오월 사 주 예능 출연자 화제성 일 위는 임영웅, 이효리, 엄정화, 화사보아 타보. 방송통신위원회 방송콘텐츠 가치정보 분석 시스템 라코이에 따르면 오월 사 주 예능 출연자 전체 순위에서 케이비에스 이 마이리틀 히어로의 임영웅 천백구십오 점 이 인터넷 반응 일 위를 차지했다. 전체 이 위는 엔드댄스 가수 유랑단의 이효리 구백오십일 점가 차지했다. 이어 엔드댄스 가수 유랑단의 엄정화 구백사십삼 점가 삼 위, 엔댄스 가수 유랑단의 화사 팔백칠십팔 점가 사 위, 엔댄스 가수 유랑단의 보아 팔백오십육 점가 오 위를 차지했다. 계속해서 육 위부터 십 위를 살펴보면 육 위 엔댄스 가수 유랑단의 김완선 팔백삼십이 점 이, 칠 위 에스비에스 강심장리그의 이승기 삼백육십구 점, 팔 위 에스비에스 강심장리그의 강호동 삼백육십일 점, 구 위 엠비씨 나 혼자 산다의 전현무 삼백사십일 점, 십 위 엠비씨 나 혼자 산다의 기안 팔십사 삼백삼십오 점 등이다. 장민호 팬클럽 장바구니 집사들 선행 동참 오천삼백육십만 원 쾌척. 가수 장민호의 팬클럽 이민호특공대 회원들이 케이비에스 강태원복지재단 이사장 이규환에 오천삼백육십만 원을 기부했다고 케이비에스 일 티비 장바구니 집사들 제작진이 삼십 일 밝혔다. 장바구니 집사들은 부모의 보호 없이 성장한 자립준비 청년들에게 매주 한 번씩 건강한 식재료를 담은 장바구니를 후원해줄 집사들을 모집하는 프로젝트를 진행하는 프로그램이다. 장민호를 비롯해 한혜진, 장성규, 박세미, 홍석천, 표창원 등이 출연자로 함께한다. 팬카페 민호특공대의 대표는 무명 시절부터 기부 활동을 꾸준히 이어오고 있는 장민호 씨의 선한 영향력에 감화되어 이번 기부에 동참하게 되었다며 자립준비 청년의 밥상을 따스하게 채우고 그들의 앞날을 응원할 수 있어 기쁘다고 밝혔다. 장바구니 지원 사업을 진행하는 케이비에스 강태원복지재단 강상구 사무국장은 최근 밥상 물가 상승으로 자립준비 청년들이 즉석식품으로 끼니를 해결하는 일이 많아 영양 불균형의 어려움을 겪고 있다. 장민호와 이민호특공대의 따뜻한 나눔은 자립준비 청년들이 건강한 사회인으로 자리매김하는 데 큰 힘이 될 것이라고 감사의 인사를 전했다. 영탁, 뮤지컬 배우로도 크게 성공할 것 같은 스타 일 위 이병찬, 박장현 이, 삼 위. 가수 영탁이 뮤지컬 배우로도 크게 성공할 것 같은 스타 일 위로 선정됐다. 지난 이십이 일부터 이십팔 일까지 아이돌 차트에서 진행된 뮤지컬 배우로도 크게 성공할 것 같은 스타는 설문에서 영탁은 총 투표수 구만 삼천구백십오 표 중 사만 팔천오백사 표 투표율 약 오십이 퍼센트를 획득하며 일 위에 올랐다. 이 위는 삼만 이천칠백사십사 표 투표율 약 삼십오 퍼센트를 획득한 이병찬이 차지했다. 뒤를 이어 박장현 삼천이백오십 표, 백호 천팔백사 표, 홍자 천이백구십칠 표, 김기태 천십칠 표, 손진욱 팔백칠십 표, 김희영 칠백칠십오 표, 정동원 육백육십 표, 김요한 사백삼십칠 표, 윤지성 사백이십사 표, 이무진 삼백칠십육 표, 임한별 삼백사십칠 표, 비투비 서은광 이백칠십구 표, 여자아이들 우기 이백사십 표, 스트레이키즈 방찬 이백일 표, 세븐틴 승관 백구십사 표, 로켓펀치 연희 백구십이 표, 엔플라잉 유회승 백육십이 표, 박재정 백사십이 표 순으로 집계됐다.